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말하는 뿌린 피, 여기에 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히브리서 기자가 하는 얘기는 가인이 이제 아벨에 의해서 피 흘림을 당했죠. 예, 이 창세기 우리가 어제 주일날 몇 장 찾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사장
창세기 사 장 몇 장? 몇 절?
팔 절에서 십 절.
팔 절, 십 절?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고하니라. 그 후에 그들이 있을 때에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가로되 내가 잘못하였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이까. 가라사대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니라.
자, 이제 이것은 이제 에, 실질적으로 가인이 이 역사적으로 아벨을 들로 끌어내서 쳐 죽이는 그런 아, 장면이죠. 아, 제가 지금 먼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은 이제 가인이 이, 이, 이 아벨을 죽였다, 십자가 사건을 일으켰다, 이제 그 의미로 이렇게 본 거고, 지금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설명하고자 하는 내용이 히브리서 기자가 지금 여기서 이 우리에게 지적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뭐냐면, 아벨이 가인으로부터 피 흘려 죽인 것이죠. 이게, 이게 예표적으로 보면, 예표적으로 보면 이제 이 죄인에 의해서 예수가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벨은 그리스도의 상징이죠. 예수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가인에 의해서 아벨이 피 흘렸다는 얘기는, 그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의해서 예수의, 예수가 십자가에서 피를 흘렸다. 이것을 상징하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벨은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보면 아벨이 십자가에, 저, 이 아벨이 가인한테 죽은 것은 그건 십자가 사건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근데 거, 그것에 허점이 뭐, 허점이라기보다도 이것에 더 진보되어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면, 더 발전되어야 될 이유가 뭐냐면, 아직까지 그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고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가인이 아벨이 가, 예수의 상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는 상징이니까 실체는 아직 아니죠. 아, 아벨은 그리스도의 상징이지만 그 실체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체는 언제 오냐면 이제 먼 훗날 저 이천 년, 서기 이천 년에 예수께서 여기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비로소 참다운 아벨이 나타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나, 그때 나타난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이천 년 전의 일이지만은 하여튼 그때는 역사적으로 이 세상에 육신을 입은 아벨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 근데 그 육신의 예수 지금 이천 년 후에 있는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 지금 우리에게도 실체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됐죠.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히브리서 기자 같은 사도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예수 이전에는 사도가 없었으니까 이 육신의 예수가 다른 육체를 가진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자를 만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천 년 전에부터 이제 예수께서 사도를 이 땅에서 펼쳐주신 이후에는 이제 그 예수의 생명을 가진 사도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있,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벨은 피 흘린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다. 이렇게 상징적으로는 우리가 알고 있고 예표적으로는 알 수 있지만은 그 예표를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아, 우리를 위해서 죄인들의 찔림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구나 하는 것들을 그 다 알아낼 수가 있죠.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아직까지 아, 실체는 아니라는 거죠. 실체. 실제로 그 일이 나의, 내 눈앞에서 벌어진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 그 얘기를 하죠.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냐면, 하냐면 너네들이 아벨의 피에 대해서 알고 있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의 아벨의 피를 알고 있지. 그런데 그거는 예표여서 그때 이 신화 같은 그 얘기 속에 있는 그런 거기에 나타난 걸로 예수의 피가 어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걸 통해서 예측할 수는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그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나에게 적용되는지는 몰랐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너희가 지금 이른 곳은, 이른 것은 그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낫게 말하는, 더 낫게 말하는 뿌린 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아벨의 피 실체가 지금 여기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너네들이 앞에 지금 도달해 있는 피는 뭐냐면 진짜로 너희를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께서 참 예물을 드리는 그런 사람들로 만드는 그 피가 너희 눈앞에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아벨의 피를 살펴볼 때, 아벨의 피를 볼 때, 아벨의 피가 땅에서 호소한다고 그러죠. 나 억울하게 죽었다고 호소한다고 그랬죠. 우리가 아벨의 피를 지금 이 창세기 기록된 그 저쪽, 저쪽 창세기 이후에 얼마 삼 장에, 삼 장 일 장에서 창조되고 삼 장이 사, 사 장에 이르러서 아, 그때 일어났던 일을 통해서도 아, 예수의 피가 이런 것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어느 정도 유추 해석을 할 수가 있었죠. 근데 그것도 실질적으로는 아벨이 피를 흘려서 그 이 억울하게 죽었으니까 그 아벨이 땅에서 하나님께 호소를 한다고 그러죠. 호소를 한다고 그러는데 이것도, 이것도 실질적으로는 우리와 상관없이 저쪽 예전에 있었던 그런 얘기가 아니라 이거는 지금 우리도 지금 당대에 일어난 일이고 지금 여기서도 일어난 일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난 주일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때 이 일들은 이 아벨의 피를 흘린다는 것이 영적으로 무엇인지 이것에 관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아벨의 피는 여러분들이 교회 나올 때 예를 들었죠. 교회 나올 때 저기서 이 교회 나오지 말라고 하는 그런 집에서 악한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아, 그러면 그 사람이 여러분들이 교회 나가는 것을 끌어당기죠. 나가지 말라고. 근데 여러분이 교회 나와야 될 그 당위성은 누구한테 받았냐면 교회 말씀이나 성경 말씀 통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내가 순종하기 위해서 나오는 거죠. 교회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안에서 아벨의 생명의 말씀을 받아서 아벨의 말씀에 따라서 아벨을 키워나가기 위해서 여기서 교회 말씀을 여러분 따라 나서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 그랬는데, 예, 여러분들은 그, 이, 이 교회 나오는 그런 과정 속에서 아벨로서, 예, 교회, 아벨, 아벨, 아벨이, 아벨로서 이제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서 나왔는데, 나오는 과정에서 밖에서 여러분들 뭐 폭력을 행사하고 악하게 해놨는데 그걸 다 겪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여길 나왔다고 이렇게 칩시다. 그렇게 그런 경험이 많이 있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아, 내가 주님의 말씀 따라서 열심히 아벨의 제물을 드렸는데 희생당하면서 내가 아벨의 제물을 드렸는데, 그죠? 저기서 밖에서 나를 핍박하는 것을 무릅쓰고 와서 내가 교회에 와서 아벨의 말씀에 순종해서 아벨의 말, 말을 생명을 키우기 위해서 교회 생활을 했는데 그 나는 여기서 이게 오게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나는 억울하게 당했다는 얘기가 이 생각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다 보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저 사람 나를 핍박하는 사람 내버려 두냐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있고 계속해서 내 마음속에서 저 사람을 어떻게 해주세요 하는 그런 생각들이 항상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벨이, 아벨이 땅에서 하나님께 호소한 모습이에요.
아벨이 죽는다는 얘기는, 아벨이 죽는다는 얘기는 이 여러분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었을 때 움직이려고 하는 것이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 안에서 아벨이 움직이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움직이려고 하는 여러분들을 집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해서 집에서 여러분들을 좀 북돋아주고 열심히 하라고 밀어, 밀어주고 헌금하라고 돈 주고 하면 그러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핍박을 하잖아요. 핍박을 했으니까 그래서 아벨의, 아벨이 억울하게 당하는 거잖아요. 아, 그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외면하는 동안에 아벨은 억울한 죽음을 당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아벨을, 아벨을 내가 아벨의 생명을 키우기 위해서 따라 나섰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외면하는 바람에 내가 저쪽 사람부터 이 무시를 당해가지고 아벨이 고난을 받고 힘, 죽어나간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아벨이 내가 아, 내 안에서 아벨이 죽는 체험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고난받는 체험을 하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우리들은 누구나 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따라 나설 때 이런 체험이 아벨이 고난당하고 죽는 체험을 여러분들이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하나님 앞에 난 이렇게 열심히 힘들게 고난을 무릅쓰고 신앙생활 했는데 왜 나에게 아직까지 다 제대로 된 생명을 안 주고 저 사람들 계속해서 나를 핍박에 내려두느냐, 이런 호소를 하게 되는 거죠. 아벨이 땅에서 호소한다는 얘기가 바로 그런 의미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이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에게도 있는 체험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여기 있는, 여기서도 우리가 체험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아벨의 피인데, 그러니까 아, 이, 그, 저 히브리서 기자는 저쪽 창세기를 인용해서 아벨의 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아벨의 피는 바로 우리 눈앞에 있는 피, 눈앞에 있는 피고 지금 여기서도 그 우리가 아벨의 피를 흘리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체험을 하고 있는 사람도 있는 것이고. 근데 이거는 이 아벨의 피는 모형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모형이라고. 지금 우리가 교회 나올 때, 교회 나오지, 그, 그걸 따라 나서고 열심히 하려는 것이 내가 아벨의 생명을 계속 유지하고 아벨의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라고 하는 그런 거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근데 그것은 아, 말씀드렸다시피 모형이고 아직까지 완전한 아벨의 피를 흘린 것이 아니다. 완전한 아벨의 피를 흘리려면 그리스도의 피를 흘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벨의 피가 모형의 피인데 이 모형의 피는 우리들도 이 교회 생활하는 동안에 그런 모형의 피를 흘리게 되는데, 아벨로서 피를 흘리게 되는데, 그건 밖에 사람들이 이 아벨을 무시하고 아벨이 신앙생활하면서 아, 주님 앞으로 따라 나서는 것을 방해하고 핍박하고 찌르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거니까 우리도 그때 아벨의 피를 흘리게 된다. 내 자신이 아벨의 피를 흘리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 피는 아직까지 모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모형인 이유는 내가 아직까지 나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 나를 왜 신원에, 신원 안 해주십니까? 원수를 왜 갚아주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아벨의 피를 흘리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 예표적으로 보면, 어, 상징적으로 보면 아벨, 아벨의 피는 완벽한 그리스도의 피죠. 모형이라고 보면은 그리, 이, 이제 아벨의 그리스도의 피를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거기 아직까지 완전하지 않다. 예를 들어 솔로몬이 예수의 예표지만은 예수가 와가지고 솔로몬보다 큰 자가 여기 있다고 얘기를 하죠. 그죠? 솔로몬을 볼 땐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막상 실체가 오니까 그 예표로서 부족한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보다 큰 자가 여기 있다. 지금 여기서 히브리서 기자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벨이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을 얘기, 상징의 피 흘리는 상징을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아벨보다 큰 자가 너희 앞에 있는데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뿌린 피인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뿌린 피는 지금 내 안에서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 사역, 사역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피를 갖고 온 예수 그리스도의 대변자죠. 그리고 그, 그, 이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말하는 뿌린 피다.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말하는 그리스도의 피다. 이렇게 그리스도가 흘린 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전하는 말씀이 그리스도의 피를 전하고 있습니다. 아벨의 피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를 전하고 있죠. 그리고 그리스도가 피 흘리는 것은 아벨이 피 흘리는 것과 마찬가지죠. 지금 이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자로서 교회 열심히 나오려고 할 때 교회 밖에, 교회 밖에 있는 사람, 집에 있는 사람이 여러분을 찌르고 왜 그, 그, 그딴 식으로 하냐고 했을 때 여러분은 아벨의 피를 흘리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여기서는 이제, 이제 그리스도가 피를 흘리는데 아벨의 피를 흘릴 때 여러분들은 그 피를, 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아벨의, 아벨로서 피를, 해를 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히브리서 기자 앞에 왔을 때는 여러분에 의해서 그리스도가, 히브리서 기자가 피를 흘리는 것입니다. 그렇죠? 주객이, 주객이 바뀌었죠. 그렇죠? 밖에 있을 때는 여러분이 내가 고난당한다고 생각했고 아벨의 고난을 당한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여기 말씀 앞에 와서는 여러분들이 히브리서 진짜 참 아벨을 찌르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찌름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더 낫게 너한테 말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낫게 말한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숨은 생각들을 더 집어낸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아프게 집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니까 여러분들은 나를 왜 아프게 하면서 찔러서 이 말하는 자를 피를 흘리게 하는 거죠. 이 뿌린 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서는 누가 여러분의 피를, 지금 여러분이 해를 당했죠. 밖에서는. 아니, 저, 저, 이 모형으로 여러분이 아벨의 피를 흘릴 때는 여러분들이 밖에 의해서 핍박을 받았어요. 여러분이 피를 흘렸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여기 와서는 이제 주체가 바뀌었죠. 여러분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사람이 히브리서 기자니까 히브리서 기자에 의해서 여러분들에 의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피를 뿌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밖에 있을 때는 모형 때는 여러분이 구원의 주체였고 구원받는 주체였고 여러분이 일을 하니까 여기 와서는 여러분이 가만히 있어야 되고 예수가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이 피를 흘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난 여기서 그만 이렇게 하면 됐어 하면서 여러분 여기 머물러 있으려고 하기 때문에 예수가 여러분 이끌어가면서 여러분에게 이, 이 여러분들은 예수를 더 이상 따라 나서지 못하겠다고 예수를 찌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가 피를 흘리게 되는 그런 과정이죠. 누가 더 좋게 얘기를 하느냐, 누가 더 낫게 말하는 것이냐. 밖에서 여러분들이 할 때는 하나님이 말하지도 않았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고 왔으니까. 지금도 여기서도 자기 옳다함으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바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아벨의 피를 흘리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나에게 고난받았는데 그 사람 특징은 나 이렇게 고난받았는데 나한테 왜 신앙을 안 해줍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리스도의 피는 이제 자기 자신이 이제 그리스도를 찌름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고침받으니까 그거는 이 아벨의 피는 여러분을 구원하는데 어떤 효능을 발휘하지 못하죠. 모형이니까. 근데 여기 와서 이제 그리스도의 더 나은 뿌린 피를 체험하게 된다면 이 뿌린 피가 여러분의 더 낫게 말해서, 낫게 말한다는 얘기는 이제 실체가 여러분에게 적용돼서 그리스도의 피에 의해서 구원을 받게 되는 그것에 이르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지난 주일날 아, 여러분에게 드렸던 말씀에서 조금 이제 이해를 돕기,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네요.